새 학교, 새 학기, 새 출발, 시작과 희망, 두 단어가 어울리는 3월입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은 언제나 설레이면서도 즐겁고 기분 좋은 결실을 하게 되죠. 2024년 3월 첫 주 주향 영상 광고 박호정 권사가 설레임 가득 담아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묵상하고 자신을 돌아보며 영적으로 성장하는 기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목회자문위원 모임이 있습니다. 2부 예배 후 해당되시는 분들은 3층 새가족실로 모여주세요. 새가족 교육은 없습니다. 바나바와 해당 목장에서는 새가족들을 안내해 주세요. 양육자 세미나가 목장 모임 후 2시 20분 3층 소예비실에서 있습니다. 1대1 제자 양육, 바이블 트레이닝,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기존 양육자와 신규 양육자는 참석해 주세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최진호, 박지연 집사님 가정에서 결혼기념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집사님, 결혼기념일 축하드립니다. 더 행복하세요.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바다에 길 내시네. 바다에 길 내시네. 사막에 샘 주시네. 마른 뼈 붙게 하시네. 슬픔은 기쁨 되네. 한숨은 노래 되네. 내 삶을 바꾸시네. 아멘. 바다에 길 내시네. 사막에 샘 주시네. 마른 뼈 붙게 하시네. 슬픔은 기쁨 되네. 슬픔은 기쁨 되네. 한숨은 노래 되네. 내 삶을 바꾸시네. 주님께 승리해서
그리스도인다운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자들이 모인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